때는 아레나 MSL 2008 4강전 이영호와 박지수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박지수는 완벽한 플레이로 1, 2경기를 따내며 세트스코어 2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이영호 입장에서 5경기까지 끌고 가기 위해선 3경기의 승리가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3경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4인용 오델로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지금 노란색인데요. 예, 노란색 그대로 돼 있네요. 이영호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박지수 선수는 빨간색을 띠게 됐고요. 무슨 생각을 할 것인지. 자, 심호흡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박지수 선수.
양 선수 모두 속으로 하고 있을 거거든요.
장구했거든요. 유일하게 이제 최근에 패한 게 박지수 선수에게 패했었던 그런 전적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전진 barracks인데 만약에 no barrack 더블을 이영호 선수가 한다면 큰일 나는 거죠. 아, 이거는 또 말리게 되는 거거든요.
아니, 왜.
그렇죠.
모든 빌드 선택에서 지금 이영호 선수가 모든 빌드 선택이 지금 박지수 선수의 빌드 선택과
뭐 짓겠어요, 여기다가 지을게.
네. 문제는 같은 종족 싸움이고 같은 종족 싸움은 빌드 선택으로 분명히 앞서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가운데만 돌고, 예, 가운데만 돌고,
야.
가운데만 다 빠져나갔어요.
예, 예,
거기 본진에 드디어 이영호 선수 SCV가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거든요. 뭐야, 이게 왜 빈집이야?
그래서 잠깐 빠져나가려고 했었어요.
예.
벙커 하나 완성될 때까지 무조건 조마조마할 겁니다. 지금 상태로도 그래요.
디펜스를 해야 하고요.
예.
벙커 건설하고 있는데요.
예.
발견합니다. 팩토리까지 발견합니다.
자, 팩토리까지 보는 순간 이영호는
이영호 선수가. 불이 반짝반짝 들어온다고 바로 꿀꺽 상태였습니다.
예,
자, 마린 둘이었어, 마린 둘.
벙커가 늦어지면 안 됩니다. 벙커가 늦어지면 안 되고요. 그리고 벙커가 지어졌다고 하더라도 마린 미끼로 던져주고 vulture가 지나가 버리는 경우도 있기
예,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초식에 누르고 달려오는 거거든요, 지금.
자, 그런데다가 이게 no barrack 더블을 했을 때 벙커를 저렇게 빨리 짓고 SCV가 이렇게 일찍 튀어나와 버리면 팩토리가 늦습니다.
거거든요.
네, 팩토리를 먼저 올리고 가는데
자,
자, 길을 넓히거든요.
이를 경기 내에서 박지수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Two starport. 이거 어떻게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지는데, 예전, 봤어요.
Two star. 자, 보기는 봤는데 문제는 여기에요.
봤어요. 보기 봤어요? 예, 예, 예.
이 발등이 떨어진 불부터 꺼야 되는데 여기.
입니다. 그렇게까지 개발하는데요.
Wraith, cloaking Wraith 올라가야 되거든요. SCV 지금 뭐 누를 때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아머리 아카데미 올려서 상대방의 이제 레이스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고 또 지상군이 이제 레이스가 나와서 공격할 만한 시점 되면은 지상군도 한꺼번에 올 거거든요.
예. 자, 소강상태다. 뭔가 올 것 같다. 아, dropship!
네. Dropship.
더 날리겠다!
Cloaking까지 보여줬거든요. SCV로.
아, 예.
그러니까 machine shop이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cloaking을 할 거다라고.
아, 컨트롤 타워.
예, 컨트롤 타워.
예.
그렇죠.
아, vulture가, 예, vulture라는 build, vulture drop을 한번 쓰긴 쓴 적이 있었거든요.
상륙작전인데, 상륙작전!
그런들을 상대로.
자, vulture가 4개이기 때문에 지금은 반수 이상이 많습니다. 앞마당으로 깨끗이 빼고 그 다음에 자신의 병력이 쌓일 때까지 자, 무조건 자, 그 다음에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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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4벌처 SCV 머리
머리 떨어졌어요.
marine, marine.
SCV가 버벅거리고 있고요.
예.
자,
와, repair, repair.
두 번째 됐고요.
예, repair 잘 붙었고, 그 다음에 고비거든요, 고비.
레이스가 자, 2kill 정신없이 몰아치고 있는 박지수.
아, 네. 예, 이게 지금 스캔이 안 붙었어요.
예.
스캔이 안 붙었습니다. 예, 앞마당에 얼마나 붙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cloaking.
아,
Cloaking 상태 SCV 죽어나가고 있고요.
진짜 wraith의 이름처럼 유령처럼 그 머리 위 속에서, 머리 위에서 그냥 드 사라지는 wraith를 보고 그냥 소름이 돋았을 것 같아요.
자, 예.
또 다시 vulture가 나오고요. Cloaking, 자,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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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그런데, 예, 그럼,
자, 예, 못 끝내면은,
손입니다.
빌드 상에서 완전히 박지수가 이긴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캔 쓰게끔 만들고 양쪽에서 스캔 쓰게끔 만들고 최대한 SCV를 잡아서 command 두 개가 돌아가게끔 만들면 안 되는데 영러시를 갑니다.
자, 진격 앞으로!
예.
영화시입니다. 진격 앞으로!
굉장히 날카로운 플레이였지만 이영호가 예측을 했었다는 듯 대처해냈어요.
네.
예.
야, 이게 탱크가 뽑히기도 전인데.
자, 이거 몇 안 되는 vulture와 탱크.
예.
야, 예.
Cloaking wraith가 여기 있으면 뭐합니까? 조금 있으면 후속 생산되는 골리앗에 의해서 cloaking 에너지가 떨어져서 회군해야 되는데요.
맞습니다.
탱크가 나올 때까지 어쨌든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이영호 굉장한 정신력입니다.
예.
자, 레이스 두 대. 자, SCV 있는 박지수 선수.
아, 너무 잘하면서.
자, 4경기 가자고, 4경기 가자고 나는 여기서 무너질 수 없다고 이영호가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돌아오고 있는 박지수.
어차피 지금 이영호 선수가 HP는 자기가 더 많다 이겁니다. 곳은 두 군데. 그렇다면 그거 공략하는 동안에 나는 들어와서 잡아먹겠다는
오, 자,
레이스 다수, 레이스 다수.
거죠.
피합니다, 피합니다.
예,
자,
어차피 손해.
wraith가 다수 이기는 한데, 그렇죠.
어차피 막아도 손해예요.
Command center 두 개가 멀쩡하게 SCV를 다시 찍으면서 돌아갈 수 있는 쪽이 지금 이영호 선수 쪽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박지수의 날카로운 필수가 막혀버렸어요.
날카로운 탱크 1.4, 탱크 1.4, 탱크
이영호 선수의.
예.
챔. 빨간, 빨간, 빨간 탱크! 탱크! 탱크!
그런데 이영호의 호수비가 빛이 나면서 결국 막히는 분위기, 막히고 패배하는 분위기예요.
네! 체력 4. 체력 4짜리가 바람 잡고 뒤에서 골리앗과 마린들이 한꺼번에 올라옵니다.
그 타이밍에, 그 이후에 나오는 wraith에 의해서 100% 무너졌어요.
네,
네.
예.
이영호 선수가 vulture drop을 예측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vulture 위치도 했고.
마지막 병력, 마지막 탱크!
야, 이게 이 타이밍에 marine이 와서 싸우고 있어요.
아, 또 났어, 또 났어. 예.
네.
네. 저 별의별 유닛들, 유닛 뽑은 종류만 하더라도 예, marine, vulture, wraith, dropship, 탱크 5종류를 뽑았습니다. 적인 전투를 해내야 됩니다. 힘든 거는 맞는데 그래도 박지수 선수가 하나의 어떤 실호랑이 같은 어떤 희망의 끈을 잡고 놓지 않고 있는 것은 상대방을 괴롭히겠다라는 생각 하나와 입니다.
옵니다.
레이스가 막중한 임무를 띄고 옵니다. 마무리 지을 수 있는데 이거 불안감이 여기서 표현할 수 있거든요. 자, 레이스의 사냥이 시작됩니다.
네, 그러니까 좀 wraith도 중요하지만 언덕을 끼고 싸워야 될 것 같아요. 괴롭히고.
예.
네, 예, 힘듭니다.
아, 팩.
확실히 힘들어요.
네.
이 박지수 선수가 지금 앞서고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거든요. 병력 격차도 날 뿐더러 골리앗을 뒤쪽으로 끌어들인 다음 순간적으로 탱크 싸움에서 압승을 거는 그런 스토리밖에 생각해볼 수 없는데 집중력을 생각해봤을 때는
봤어요.
옆구리를 때립니다.
먼저 맞았어요.
허용하지 않습니다.
네.
자, 레이스 밖으로 나오는데요. 탱크 세대 레이스, 그리고 골리앗 추가로 레이스
GG! 이야, 이영호.
시작입니까? 자, 노란색으로 반전됐죠. 이영호 선수입니다. 7시에 위치해 있는 이영호 선수고요. 자, 가로로 가보니 빨간색을 띄고 박지수 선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서로를 누르면
하지만 박지수 선수가 수세에 몰렸을 때 보여줬었던 그런 집중력을 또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예, 뭐, 자, 박지수 입장에서도 네, 이영호 이번 경기는 내 공격을 잘 막았다.
아, 예.
네. two star wraith 같은, 예, 그런 기습적인 전략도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박지수 선수가 같은 팀에 이제 손주흥 선수가 안상원 선수를 상대로, 이제 프로리그에서 한번 보여준 바가 있는데요.
그렇죠.
한번 훑어보고 센터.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서로 오버를 주고, 아, 이러면 박지수 선수가 11시 쪽이라는 오버를 가져가게 되죠?
예, 그렇죠.
네.
대각선 정찰을 내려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아니면 센터에 뭐가 있나?
어?
진짜요?
으니까 그리고 팩토리가 올라가기에 지금 뭐 전혀 트러블이 있는 상황이 아닌데 안 올라가? 아, 아까 그 나간 SCV가 센터에 팩토리 짓고 있나 보다라는 생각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다른 맵과는 달리 언덕 위에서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초반에 정말 입구 쪽을 돌파를 완벽하게만 당하지 않는다면 이영호 선수가 수비하기는 쉽거든요.
어? 예?
이런 식으로?
아니, 예, 본진안을 보니까,
아, 예. 이런 한 번 더 보는.
아, 와, 살펴보려고? 어디나 보려고?
올라가지는, 예, 센터 쪽을 좀 훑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two fac 완전히 승부거든요.
자, 아, 그리고 투팩.
예.
네.
그리고, 아, 근데 박지수 선수가 지금 11시를 둘러보고 1시로 갑니다. 7시로 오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그러면서 vulture는 7시로 끌고 있어요.
예, 양쪽으로 입구 막아야 돼요.
이거 입구 막아야 되거든요?
서플 지어서 입구를 막아야지.
입구 막아야 되거든요? 입구 안 막으면은 vulture가
SCV.
벌처입니다.
자, vulture가 와요.
계속!
자, 서플!
벌처입니다. 또 막습니다.
사필에서 언덕 위에서 마린은 때려야 돼요. 결국, 예, 서플이 계속 집중적으로 맞지 않게 만들려면은, 예, 마린들 계속 이거 예, 한 번
예. 두 벌처.
자, 글쎄요.
돌파당하면 깨지거든요.
깨졌어요.
아,
깨졌어요.
왜 생각을 못했을까요?
막혔던 것이 뚫렸습니다.
그렇죠.
일단
예.
예.
vulture 하나 들어왔고요. 둘러싸이는 vulture, 둘러싸이는 vulture. 빠져나오는데요.
글쎄요, vulture 하나가 들어온 게 정말 큰일인데요.
예.
이방하면서 상황을 반전시켰습니다만은 vulture 하나가 지금 본진 안쪽에 들어와서 팩토리를 못 짓게 만드는데 입구 쪽은 계속 뚫려요. 이거는 계속 뚫립니다.
체력이 또 떨어집니다. 체력이 또 떨어집니다. Supply depot, supply depot.
아, 컨트롤이 너무 좋은데요, 박지수 선수가. 지금 vulture가 나와도 하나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구 뚫렸어요.
9kill 3vulture가 들어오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네.
예, 이영호 선수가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데요.
그렇습니다.
GG!
최재!
박지수 결승 진출!
정말 보면서 취향이 확고한 스타일의 테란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사실 3경기 같은 경우도 대각만 아니었다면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대각이 뜨고 이영호가 상대 올인을 배제하지 않고 barrack 지어지자마자 바로 벙커 짓고 철러시를 무난히 막아내다 보니 이후 콤보 공격들은 쉽게 막고 바로 역공을 가서 끝낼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었습니다. 이영호는 3경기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가 부유하게 시작해서 수비적으로 하면 괜찮다는 느낌을 받고 3경기처럼 똑같이 서플 서치 생더블을 준비했는데 박지수는 오히려 오기가 생겼는지 10, 10 barrack가스로 팩토리 타이밍을 더 당겨서 왔습니다. 이영호는 전판과 비슷하게 혹은 더 쬐던 걸로 보이는데 센터에서 바로 직격으로 오니 3경기보다 타이밍이 더 빠를 수밖에 없었고 벙커가 늦은 이영호는 그대로 초반 공격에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